스맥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스맥이 오늘도 정말 이 상승이 끝나지 않고 이렇게 오 퍼센트 가까이 흐름을 나타내주면서 이 신고가 부근을 돌파하기 직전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스맥도 세력들이 확실하게 작전친 종목이기 때문에 조만간 더 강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를 저와 함께 붙잡으셔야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건데, 오늘 여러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으니까 이번 흐름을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팔월 이십육일 촬영했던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 로봇 순환매가 본격적으로 시작됐고 현재 세력들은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가격 자체를 더 올리고 싶어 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구월 세력주로 예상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보시면 이때 당시 스맥의 가격이 삼천사백 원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현재 주가 얼마죠 여러분들? 이렇게 사천육백 원까지 올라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제가 당시 영상을 보면서 이제 주봉 차트에 많은 힌트가 담겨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주봉 차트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주봉 차트를 크게 본다면 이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의 물량을 소화하면서 가격 자체가 수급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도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확실하게 올라와 줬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아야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전략들을 유튜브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 얼마나 상승했냐, 현재 우리가 여기서 함께 매집을 통해 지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근데 우선은 오늘 이 씨피아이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 움직임의 좀 흐름이 많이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구간에서 제가 세력이라면 이 구간 보이시죠? 거래량 터지면서 상단에 있는 악성 매물을 소화했던 이 자리, 이 신고가 부근을 한번 터치하고 빼는 게 좀 이상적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목표가 오천 원까지 좀 바라보고 있는데, 만약에 내일 흐름이 좋게 나오게 되면 한 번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이 씨피아이가 좋지 않게 될 시 가격 자체가 눌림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눌림이 나왔을 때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혀 끝난 게 아니라 이 스맥이라는 종목도 굉장히 기회가 많은 종목이다라는 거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느낄 거예요.
여기서 매집을 못해서 아쉬운데 아 지금 사서 그냥 오천 원까지 끌고 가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우리는 이 불확실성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해결하고 저와 천천히 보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제가 이런 타점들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현재 가격에서 빠지게 될 시 제가 다시 한번 더 일봉을 보여드릴게요. 장기적인 움직임을 봤을 때는 사천삼백팔십 원에서 삼천삼백오십 원 부근까지는 흐름을 열어야 되고, 만약에 이 구간도 이탈이 나오게 된다 하면은 사천이백 원에서 사천백 원까지는 좀 더 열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격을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흐름이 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단기적인 가격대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여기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거는 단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피곤하게 단타보다는 제가 또 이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우리가 하반기에 수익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스맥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스맥의 타점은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알려드릴 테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어서 빨리 잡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도 팔월 이십오일 날 촬영을 하면서 제가 이제 이 원익홀딩스도 구월 세력주다, 이 기회를 저와 함께 잡자고 설명을 드렸죠. 이때 당시 원익홀딩스의 가격이 육천사백 원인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원익홀딩스 현재 가격 얼마일까요, 여러분들? 보시면 만 이천삼백 원까지 올라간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목표가 만 이천 원까지 봤는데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강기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급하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는 것보단 저와 함께 이 타점을 통해서 하단에서 잡아서 끌고 가는 게 오히려 이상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참고해 주시고, 제가 뭐 종목을 하나 말씀을 드린다면 이 젬백스도 지금 흐름이 굉장히 수상합니다. 이제 가격 자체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아 많은 분들이 여기서 어떻게 들어가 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움직임을 봤을 때 중요 매물대 돌파하기 직전이기에 이 젬백스도 관심 종목 저희는 이미 하단 구간에서 잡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스맥 가격 체크해 봤고, 지금 움직임보다는 내일 이 씨피아이 결과를 보고 함께 대응하면 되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고, 우리가 이번 하반기에는 이렇게 끌고 나가셔야 되는데요.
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최근 십 년간 코스피 지수의 월별 평균 수익률인데요. 보시면 이 팔월부터 시월까지 증시의 하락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럴 때 어떤 전략을 짜야 될까요? 바로 저와 저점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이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기 위해 이때 함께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욕심내서 매수할 게 아니라 확실한 타점을 통해 짧게 먹을 수 있는 건 함께 먹고, 또 긴 호흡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은 함께 끌고 가면서 올해 초에 모아뒀던 이 종목들 굉장히 많잖아요. 뭐 알테오젠, 두산에너빌리티, 올릭스 다양한 종목들 이렇게 수익률 굉장히 크게 낸 것처럼 이런 기회가 다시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코스피 지수도 함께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도 올해 초부터 이렇게 증시가 많이 상승했을 때 함께 이 구간의 수익을 못 내서 아쉬움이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속상하고 아쉬움이 컸지만 우리가 차트를 보시면 조정 후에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지금은 상승이 어느 정도 나왔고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다가 이때 함께 저점 매수를 모아가 지수가 반등하며 연말 랠리가 왔을 때 함께 수익 나는 매매를 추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고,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많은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증시 조정에 있어서도 우리가 낙주 매매 아니면 단타를 통해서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채널 함께 시청해 주시고, 제가 이 조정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려서 좀 많이 속상하고 기분이 안 좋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제 닉네임이 뭘까요? 바로 급등주 보호구역이잖아요. 우선 우리가 함께 이 계좌를 지키고 돈을 지켜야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매수를 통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무조건 상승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가 정확하게 뭔지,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재료와 이를 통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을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나는 전략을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아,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이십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십일 퍼센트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익을 먹어봐요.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 우리가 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오 퍼센트에서 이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어떻게 됐죠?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 우리기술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현재 차트는 제가 칠월 십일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칠월 십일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